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미디어워치 고문, 변희재 고문이 처음으로 발견하고 확인한 태블릿 PC의 진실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희재 고문은 아주 중요한 사실 두 가지를 법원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사실 조회를 통해 가지고 확인을 했습니다. 그 내용은 태블릿 PC 통신요금과 관련한 팩트입니다. 사실관계를 그것도 법원을 통해서 확인한 겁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자 여러분이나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태블릿 PC에 대해서 알고 있는 내용, 그게 뭐냐? 그거는 검찰의 공소사실, 그리고 JTBC 보도 내용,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1심 판결문에 기록된 거, 그게 답니다. 그걸 통해서 아, 태블릿 PC가 이렇구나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내용이 뭐냐? 제가 좀 일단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변희재 고문이 발견한 이 자료의 중요성을 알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첫째, 이 문제의 태블릿 PC는 2012년 6월 22일, 그러니까 2012년 대통령 선거가 있기 6개월 전에 2012년 6월 22일에 마레이 컴퍼니라는 회사의 대표이사 김한수가, 그때 김한수는 청와대 행정관이 아니었습니다. 김한수가 SK텔레콤 대리점에 가가지고 직접 사인을 하고 구입했다. 그 김한수 구입했다. 그게 1번이에요. 그럼 2번. 김한수는 이 태블릿 PC의 통신요금, 이 통신요금이 뭐냐면은 이 태블릿 PC는 이 전화를 할 수 있는 그 태블릿 PC는 아닙니다. 그러나 이 통신선이 깔려 있어야 인터넷에 접속해가 소위 이메일도 열어보고 그리고 기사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신요금을 지불을 해야 됩니다. 이 통신요금을 그럼 김한수는 어떻게 지불했느냐? 마레이 컴퍼니 회사의 법인카드, 그것도 외환카드로 자동이체했다 하는 게 이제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럼 세 번째 내용은 또 뭐냐? 김한수는 이 태블릿 PC를 2012년 9월경에 검찰 진술조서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9월경에 서울 강남 압구정동에 위치한 한 중국집에서, 그날 김한수는 이춘상 보좌관을 태워서 중국집에 갔다. 거기서 이춘상 보좌관이 최서원 피고인을 만나서 밥을 먹었고 자기는 밖에 나와서 혼자 먹었는데 식사 끝나고 난 뒤 두 사람이 나갈 때 자기가 배웅차를 보니까 이춘상 보좌관이 자기가 개통한 그 태블릿 PC, 하얀색 태블릿 PC를 최서원 피고인의 가방에 넣어주는 것을 보았다.
네 번째가 뭐냐? 그리고 대통령 선거 끝나고 2013년 1월경에 느닷없이 최서원 피고인이 김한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던 도중에, 야, 그런데 이 태블릿 PC 요금 네가 내주었다면서 라고 말했다고 김한수가 검찰에서 진술했다는 거예요. 요 네 가지예요. 이 네 가지를 근거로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1심 재판장 김세훈 판사는 이 네 가지를 근거로 보니까 이거는 최서원 피고인이 김한수가 개통하고 김한수가 요금을 낸 그 태블릿 PC를 가지고 대통령 유세물을 사전에 받아서 수정했다. 최서원 피고인이 이 태블릿 PC를 사용한 게 맞다라고 판결한 겁니다. 자, 이 네 가지 이 내용들이 거짓이라는 게 변희재 고문 이번 사실 조회를 통해서 확인이 된 겁니다. 자, 그 증거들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가 뭐냐? SK텔레콤이 법원에다가 사실조회, 변희재 고문이 요구한 사실조회 내용을 법원에다가 이게 제출했습니다. 그게 이게요. 2020년, 엊그제예요. 1월 20일 날 SK텔레콤에서 법원에다가 이 사실조회, 이 기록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럼 그 내용은 뭐냐? 문제 이 태블릿 PC는 2012년 6월 22일에 개통된 게 맞다. 개통된 게 맞다. 그러나 그때부터 두 달 동안 통신요금을 안 냈다. 통신요금을 한 번도 안 내니까, 두 달 동안 안 내니까 자동으로 이용 정지를 시켰다. 그래서 2012년 9월 10일부터 10월 27일까지 이 태블릿 PC 이용 정지시켰다는 거예요. 요금을 안 내가지고. 이 부분은 사실 그 검찰 포렌식에도 나옵니다. 포렌식 결과에 보면 이용 정지 기록. 야, 이게 왜 이럴까? 저도 의아하게 생각했는데 그 부분을 변희재 고문이 사실조회를 통해서 밝혀낸 거예요. 요금 안 낸 거예요. 개통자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김한수가 이춘상을 통해서 이 태블릿 PC가 건너간 시점이 2012년 9월입니다. 9월. 통신 요금을 안 내가 이용 정지 시점이에요. 그때 최서원한테 줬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최서원한테 뭘 준 겁니까? 깡통 준 거예요. 빈 깡통. 사용할 수도 없는 태블릿 PC를 준 거예요. 참. 그런 태블릿 PC를 가지고 뭐 최서원 피고인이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후보의 그 유세물을 사전에 받아보고 수정했다? 그게 가능합니까? 그게.
물론 이 통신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은 그럼 이런 반론을 제기할 거예요. 와이파이가 있지 않느냐? 맞습니다. 와이파이. 저도 이 부분을 확인해 봤습니다. 와이파이, 근거리 무선 통신입니다. 자, 2012년 소위 6월에서 9월 상황이에요. 지금은 와이파이가 아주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아주 잘 설치되어 있지만은 그 당시는 일부 관공서, 그리고 일부 대형 기업들, 그런 데나 설치되어 있지 널리 보급이 안 된 그런 상태였고, 또 하나, 이 태블릿 PC를 포렌식을 해보니까 이 기간 중에 와이파이에 접속한 기록이 없습니다. 와이파이에 접속 못하면 이 태블릿 PC는 깡통이에요, 그냥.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태블릿 PC를 최서원 피고인이 사용했다는 유일한 증거, 그게 김한수의 검찰 진술입니다. 그게 거짓 아닙니까? 깡통, 이용 정지된 거 이거 갖다 줬다는 거예요, 이거. 참. 그러면은 검찰은 뭘 해야 됩니까? 그걸 확인해가지고 김한수한테 추궁을 하고 해야죠. 근데 김한수 말만 그대로 증거인 양 제출했다. 그거는 검찰이 증거를 방조, 묵인, 거의 뭐 같은 범행을 했다고 증거를 검찰이 조작을 하는데 동조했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앞으로 법률가들의 그 자문을 받아가 제가 조금 더 자세히 그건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이런 의문을 가질 거예요. 아니, 김한수가 SK텔레콤에 가가지고 자기가 직접 작성한 그 신규 가입 계약서, 거기에 마레이 컴퍼니 법인카드, 즉 외환카드로 자동 이체했다는 거, 그건 뭐냐? 이겁니다. 이게 검찰이 증거로 제시한 건데, 이거 보면, 자, 요금 내역은 마레이 컴퍼니 법인카드 있습니다. 외환카드 9410-5370 이 카드로 계좌이체했다. 아니, 그런 증거가 또 있지 않느냐? 하하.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변희재 고문이 외환카드에다가 사실조회 확인한 거예요. 자동이체한 적이 있냐? 이게 자동이체돼서 돈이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그 흔적이 있느냐? 외환카드는 외환은행이지 하나은행으로 합병이 됐기 때문에 외환카드입니다. 외환카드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이 온 거예요. 2020년 3월 10일 날. 엊그제 온 거예요, 이게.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 외환카드 자동이체 설정 기록 전혀 없다. 뭡니까? 자동이체 된 적도 없는 거예요, 이게.
김한수 진술이 거짓말이라는 게 이런 데서 다 증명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동안 법정에서 김한수, 검찰이 그래 묻거든요. 증인은 외환카드로 통신요금 결제했죠? 김한수, 예. 재판 그래 된 겁니다. 김한수의 검찰 진술, 그리고 김한수의 법정 증언, 이게 전부 거짓 내지는 위증이다 하는 사실을 변희재 고문이 밝혀낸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탄핵정국 2016년 10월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올해가 2020년입니다. 자, 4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어느 누구도 이런 사실관계 확인, 사실조회, 이 작업을 안 했습니다. 이 진실 추적 작업을 변희재 고문이 해낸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한 거예요. 뭐 변희재 고문 한 게 뭐 별거 아니라 전혀 아닙니다. 자, 제가 태블릿 PC 이 의혹 제가 왜 관심을 가졌느냐? 변희재 고문이 최초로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상하다 해서 검찰 수사 기록도 보고 법정 녹취록도 보고 쭉 제가 검증을 했던 겁니다. 변희재 고문 말 안 틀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태블릿 PC 관련해서는 검찰하고 JTBC가 이걸 날조를 했다. 그러니까 조작 내지 날조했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에 그때 자세히 이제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읽어보시면 자세히 이런 내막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변희재 고문이 이런 참 힘들고 어려운 이 진실 추적 작업 과정에서 엄청난 또 큰 공을 하나 세웠습니다. 그게 뭐냐? 한 달 전에 변희재 고문이 유영하 변호사를 만났다고 합니다. 유영하 변호사. 변희재 고문이 계속 진실을 추적해 오니까 결국 궁지에 몰릴 사람 누굽니까? 김한수 아닙니까? 김한수. 아, 유영하 변호사가 변희재 고문 만난 자리에서, 그것도 한 달 전에 만난 자리에서, 김한수하고 만나가지고 화해할, 두 사람 만나는 자리를 자기가 주선하겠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말이에요? 김한수하고 화해하라는 거 아닙니까? <laughs> 참. 그 자리에서 변희재 고문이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 자, 김한수가 태블릿 PC 진실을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걸 양심선언 한다면은, 그럼 그 내용은 뭐냐? 왜 태블릿 PC, 지가 쓰던 태블릿 PC를 왜 JTBC한테 주었고, 누구한테 주었고, 그리고 이 태블릿 PC는 2012년에 개통돼가 2014년 4월 1일까지 쓰다가 2년 동안 쓰지 않았던 소위 고물인데, 그걸 왜 이걸 조작을 했는지, 어떻게 JTBC가 조작했는지, 그걸 밝혀라. 그거 밝히기 전에 내 당신 안 만난다. 아, 그래가지고 거절을 했다는 거예요.
유영하 변호사 사무실에 김한수가 있었다는 거, 그건 이미 다 공개가 됐습니다. 유영하 변호사가 왜 김한수를 이렇게 비호를 합니까? 저도 짐작을 합니다만은 제가 뭐 속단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김한수, 개통자 김한수, JTBC 관계, 그리고 유영하 변호사 관계, 이런 부분은 지금 변희재 고문도 열심히 추적하고 있고 저도 추적하고 있습니다. 그 반드시 진실을 밝혀낼 겁니다. 자, 이 태블릿 PC에 검찰이 제시한 증거들이 제가 앞부분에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게 조작된 증거라고 한다면, 증거가 조작이 되면은 재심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공무상 비밀누설 대통령에게 적용된 그 공무상 비밀누설 무죄로 다시 재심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제가 지금 뭐 단정은 못 짓지만은 제 느낌은 그거예요. 아니, 그러면 공무상 비밀 누설한 건 누구냐? 그거는 그 당시 청와대 행정관이 김한수예요. 정호성 비서관은 그냥 공유만 하라 했고, 그러니까 1급, 2급, 3급 기밀들 공유하는 사람들은 갖고 있고, 이 발설만 누설만 안 하면 됩니다. 근데 이 누설한 게 누구예요? 김한수 아닙니까? 왜 그걸 정호성이나 박근혜 대통령한테 책임을 묻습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법률가들하고 제가 충분한 자문을 받고 난 뒤에 이 재심 사유가 된다면 제가 재심을 청구를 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4년이 지났습니다. 올해로 햇수 4년째입니다. 시간은 좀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지금 서울구치소에서 엄청나게 지금 괴로워하고 진짜 몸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 갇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어쨌거나 지금 시간이 지나니까 진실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는 거예요. 대통령 탄핵의 진실이 비록 늦기는 했지만은 지금 속속에서 하나하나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제일 초조해야 할 사람 누구겠습니까? 일단 김한수 아닙니까? 김한수 때문에 다 벌어진 일인데, 그러니까 김한수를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아이고 변희재가 더 이상 이런 작업 못하게끔 화해해가지고 변희재 입을 막겠다, 변희재 고문 못하겠다. 자, 이런 상황이에요. 그럼 그 다음 또 누구냐? JTBC예요. 물론 그건 홍석현, 홍정도도 있지만은 손석희 JTBC 대표이사, 그리고 심수미 기자, 김필준 기자 다 관련자들이에요. 아마 그 사람들 변희재 고문의 이런 집요한 추적 때문에 아마 한동안 잠 못 잘 겁니다. 저도 이 작업을 계속해서 나갈 겁니다.
진짜 저는 오늘 다 다른 걸 다 따라가 진짜 변희재 고문 그 젊은이가 이 진실 추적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다는 거, 그걸 대한민국 우파 국민들은 그 점은 진짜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변희재 고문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의 진실과 재판 과정을 기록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 제1권과 2권이 출간되었습니다. 제 휴대폰 010-5307-5472번을 통해서 주문을 하면 배송해 드립니다. 교보문고나 인터넷 서점인 예스24, 알라딘, 반디앤 루니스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